실례합니다, 히메나 선생님. 이 교실 쓰레기통을 고쳐왔습니다.
아, 좋아요. 고마워요, 페르민. 거기에 놔두세요.
저, 그런데 히메나 선생님,
네?
시릴로가 울고 있습니다.
왜죠?
마리아 호아키나가 어렵게 얻은 마리아의 생일잔치 초대장을 찢어서 그의 얼굴에 뿌렸다는 거예요.
마리아가 왜 그랬죠?
그거야 시릴로의 말에 의하면 자기가 흑인이기 때문에 만다는 거예요.
어리석은 아이 같으니라고.
마리아는 예쁜 학생이지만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면 안 되겠죠. 어, 이게 가봐야겠어요. 종을 칠 시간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 가방은 옆에다 잘 두세요. 앉으면 입을 다물어야죠. 어제 내준 숙제를 해오지 않은 사람이 있으면 지금 빨리 하세요. 마리아 호아키나?
네, 선생님.
아버님을 만나고 싶다.
왜요?
교육위원회에 내야 할 서류 중에 네 것이 빠진 게 있어서 말씀드리려고.
알았어요.
내일 와주실까?
그럴 거예요.
고마워, 마리아 호아키나. 앉아라.
우리 아빠는 의사다. 아빠가 의사라면서 왜 잘못된 딸의 머리는 못 고치지?
어, 왜들 웃는 거죠? 카르멘, 이걸 흑판에다 좀 써주겠니?
알았어요, 선생님.
어서 오너라. 학교는 재미있었니?
학교 걱정 마세요. 아, 선생님이 아빠를 만나고 싶대요. 내일이에요, 아빠.
무슨 일로 그러시지?
아빠, 딸을 못 믿어서 걱정이세요? 서류 때문이라고 하던데 자세히 몰라요.
전 생일에 초대를 받았어요.
아, 그래.
정말 운이 좋았죠?
그래, 남학생 여학생이 모이는 곳이니까 가는 게 좋을 거다. 사귀는 법도 배우고 예절도 지켜야지. 너한텐 그게 필요해.
어, 그렇지만 아빠, 난 놀러 가는 거지 예절 공부하러 가는 것은 아니라고요. 어, 그리고 맛있는 것도 먹어야죠. <laughs> 케이크도 있고 사탕이랑 과자랑 아주 많을 테니까 배가 터지게 먹을 거예요.
네 엄마한테 선물은 꼴 거라고 이야기해뒀다.
누가 꽃을 좋아해요? 창밖에 돈을 버릴 셈이세요? 꽃을 사갈 정도의 돈이라면 과일이나 잔뜩 살래요. 그걸 먹을 수가 있으니까요.
꽃도 쓸모 있는 거야.
꽃을 어디에 써요? 아빠는 어디에 쓰시죠? 아빠, 사는 데는 향기 좋은 게 필요한 게 아니고 먹을 게 필요한 거라고요.
낱말을 발음할 때 특별히 강하게 발음하는 곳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지 돼요. 상자, 트럭, 네베드리,
하이메, 네 얘기다.
어, 어,
광대.
발레리아, 이번엔 네 이름이다. <laughs>
아, 조용히 해요, 여러분. 다리, 미용실.
실례합니다, 선생님.
고마워요, 페르민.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아, 열심히 공부해라. 우리 어리고 귀여운 비둘기들아. <laughs> 잘 있어?
안녕히 가세요, 아저씨.
아, 선생님이 잠깐만 나갔다 올 테니까 그동안 연습 문제 다 풀어놔요. 또 그리고 선생님 없다고 떠들면 안 돼요.
우리 아빠가 병원에 출근하기 전에 오셨기 때문이야. 그래, 너희 아빠일 거야. 여기까지 소독약 냄새가 나지 않니? 어우, 난 못 참겠어. 어우, 냄새.
안녕하세요. 마리아의 담임이에요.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선생님. 마리아의 서류가 필요하다고 하셨습니까?
아니에요, 아버님. 따로 말씀드릴 게 있어서 그렇게 말한 것뿐이죠.
제 딸에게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음, 마리아 호아키난 우수한 학생이에요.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죠.
그런데요.
아버님을 오시라고 한 데에는 아, 저, 문제가 있었어요.
어, 어서 말씀해 주십시오.
마리아 호아키난 생일에 모두를 초대하지 않았어요. 추첨을 하더군요. 얘기 들으셨죠?
압니다. 그것 때문에 저도 걱정하고 있었죠.
시릴로는 아주 좋은 아이고 마리아를 무척 좋아하는데 뽑히질 못했어요. 그런데 다른 아이가 초대장을 주었죠. 마리아가 그 사실을 알고 그 아이 앞에서 초대장을 음, 찢어버린 거예요.
찢어버려?
네. 그 학생은 부르고 싶지 않대요.
아니, 왜요?
흑인이거든요. 아버님, 아버님 생각은 아, 저, 그렇지 않으리라고 봅니다만
무슨 뜻입니까, 선생님?
인종 문제 말이에요.
선생님, 제가 딸에게 차별을 하게 만들었다고 보십니까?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아, 그러실 줄 알았어요.
어, 어떤 학생이죠? 피부색이 아니라 성격 말입니다.
그 아이는 천사예요. 예쁜 검은 천사요.
어,
어, 저리 치워. 어, 누구 억양이 강한 낱말 좀 가르쳐줄래?
나무 꼭대기, 놀이, 죄수. 그게 두 번째 강조하는 낱말들이야. 잊어버리기 전에 어서 써놓도록 하라고 빨리.
흑인이란 낱말도 강하게 발음한다고.
시릴로는 좋은 애예요. 아주 착하고 마리아를 좋아하죠. 마리아하고 친해지고 싶어서 뭐든지 해주려고 해요.
우리 마리아는요.
그런데 무시를 해요. 죄송합니다, 아버님. 이런 말을 해서 불쾌하셨다면요.
생각하시는 거 이상이죠.
제 입장은 학생을 보호해야 돼요. 그 아이는 딱하리만큼 괴로워해요. 마리아의 생일은 그 아이에겐 꿈이었죠. 몹시 기다려왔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아, 그 반대로 제가 고맙습니다. 그 아이뿐만 아니라 제 딸을 위해서도 아주 잘하신 겁니다. 아, 저 마리아를 좀 만나도 될까요?
어쩌시려고요?
걱정 마세요, 선생님. 제가 다 알아서 하죠.
좋아요. 페르민,
예, 선생님.
잠깐 저 좀 보세요.
예. 무슨 일이시죠?
마리아 호아키나를 불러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마리아 다음에는 그 소년을 보고 싶습니다. 제 딸은 모르게 해요.
페르민, 시릴로도 불러줘요.
예, 선생님. 예, 그렇게 하죠. 실례합니다.
아버님, 마리아 호아키나는 아주 착한 아이예요. 가끔 실수를 하지만요.
그 애에게 확실히 가르쳐 주겠습니다. 이런 오해 때문에 세계가 피를 흘리지 않았습니까?
부르셨어요, 선생님? 어, 아빠.
잘 듣거라. 딴 볼일로 왔다가 기분 좋지 않은 얘기를 알게 됐구나.
뭔데요?
넌 흑인이란 이유 때문에 친구를 생일잔치에 오지 못하게 했어. 그래, 아니야?
그래요.
우리 집에서는 대대로 존경심을 가르쳐왔다. 아빠는 네 영리함이나 이해할 수 있는 힘을 믿는단다. 그렇지만 아빠가 너를 야단쳐야겠어. 그리고 아빠가 결정한 일은 네가 아무리 빌고 울어도 바뀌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지. 며칠 있으면 네 생일이다. 네가 무시해버린 그 친구를 데려오지 않으면 생일잔치는 안 한다. 알겠니?
그렇지만
파티도 없고 선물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그 친구를 부르되 그 애를 무시하는 듯한 행동을 절대 해서는 안 된다. 그 애가 못된 소년이었다면 얘기가 다르겠지만은 선생님께서는 아주 착한 학생이라더구나. 그러니까 네가 무시할 이유는 없는 거야. 이것뿐이다. 다른 얘기는 집에서 하자.
내가 만나자고 했다. 딸의 친구가 어떤 아이들인지 알고 싶었어. 내 딸의 손님들이니까. 곧 마리아의 생일이라는 걸 알지? 생일 파티에 와다오. 거절하진 않겠지.
선생님 어떻게 하죠?
뭘?
네가 와준다면 정말 기쁘겠구나.
마리아 호아키나도 아나요, 선생님?
알고 있어.
어, 내 딸의 생일에 오는 거 잊지 않겠지?
그럼요. 선물도 가져갈 생각이에요.
<laughs> 그런 건 필요 없단다.
자, 이제 가봐, 시릴로.
내 얼굴이 무슨 색인지 보셨나요?
그래, 넌 흑인이야. 잘생긴 흑인 소년이다.
우리 아빠가 마리아 호아키나 주라고 미국에서 사오신 선물이다.
저 애는 사촌 마리아 호아킨하고 똑같이 건배다.
뭐라 그랬어?
넌 수다쟁이라고 했다.
왜 미국의 삼촌은 저런 버릇없는 애들이 가득한 학교에다가 마리아 호아키나를 보내는지 모르겠어.
그런 소리 하지 마. 우리 아빠도 우리를 그 학교에 보내려고 하셨었어.
그래, 그렇지만 엄마가 반대하셔서 그런 싸구려 학교에 가지 않게 됐어. 생각만 해도 소름 끼친다.
싸구려 학교? 네 머릿속에는 싸구려만 가득 들었나 보다. 네 머리를 뜯어 고칠 수 있는 학교에 보내야 하는 건데 그랬어. 맞다, 맞아, 맞아.
말 잘했다.
그래. 생일 축하합니다. 너 오늘 굉장히 예쁘다.
시릴로, 네가 와줘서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다. 우리 집 귀한 손님이야.
넌 우리 편이 아니야. 저쪽으로 가.
Estas son las mañanitas que cantaba el rey David. Hoy por ser día de su santo, te las cantamos aquí. Despierta, María Joaquina, mira que ya amaneció. Ya los pajarillos cantan, la luna ya se metió. Con jazmines y flores, este día voy a adornar. Hoy por ser día de su santo, le venimos a cantar.
인형 때리기 하자! 인형 때리기 하자! 인형 때리기 하자! 때려라! 때려! 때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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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